안녕하세요, 스미어트 여러분. 스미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상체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준비되셨나요? <목소리> 어제와 동일한 워밍업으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무릎 아래 손뼉 치면서 복부 조여주기. 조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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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이고. 내가 올릴 수 있는 만큼 최대한 무릎을 끌어올려서 복부를 조여주세요. 심장 박동을 올려주면서 몸을 예열시킵니다. 볼게요. 후, 후, 최대한 멀리 다리를 뻗어주면서 허벅지 뒤쪽 자극을 느껴줍니다. 복부에도 힘 잘하고 있어요. 다리를 벌려서 발끝은 바깥쪽을 향합니다. 숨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그대로 업. 크게 원을 그리면서 허벅지 안쪽 자극을 느껴주세요. 무릎을 접었을 때, 무릎은 두 번째 발가락 방향으로 엉덩이가 너무 뒤로 빠지지 않게 주의하면서 진행합니다. Broken plate, another call, of fate. We never seem to get it right. Another heart attack, was that we can't take back. We are the reason opposites attract. Once you slam the door on the side. 요가 매트 끝에 서서 우리 아모킹 밸리 <laughs> 푸셔 밀어내면서 제자리 하나 둘셋넷 다운 and up. 하나 둘셋넷 다운 bed for days, and do without me, you say. Can't you just magically turn up in mine? Then you knock on my door on the second floor. 만. 그대로 그만. 자, 어떻게 몸이 좀 예열되셨나요? 우리 이제 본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발목을 교차해서 엎드려 니 푸시업 준비. 허리가 꺾이거나 엉덩이가 뒤로 빠지지 않도록 골반을 가볍게 말아서 엉덩이를 살짝 아래로 내려와 주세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가슴을 밀어 올리면서 그대로 업 어깨 어깨 터치하면서 그대로 하나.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총1 0번을 들어갈 텐데 니 푸시업이 힘드신 분들은 완전히 바닥까지 내려가서 그대로 밀어 올린 후에 진행해 주셔도 괜찮아요. 저와 함께 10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부 힘꽉 주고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탭, 탭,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고, 탭, 탭, 둘, 들이마시고, 내쉬고, 탭, 탭, 셋, 업, 탭, 넷, 탭, 다섯, 여섯. 일곱. 잘하고 있어요. 여덟. 아홉. 마지막. 탭. 탭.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쉬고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 복부의 힘, 허리 꺾이지 않게 골반 말아, 말면서 자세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탭, 탭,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고, 탭, 탭, 둘, 업, 셋, 가슴 모아 올리면서, 넷, 여섯 일곱 허리 무너지지 않아요. 여덟 아홉 마지막 그만 우리 30초 휴식하고 마지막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세트 준비. 코힘 단단하게 잡아주면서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고. 밀어 올릴 때는 가슴을 모아 밀어 올려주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금만 더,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가 매트 위에 엎드려서 손끝과 발끝을 누가 잡아 당긴다고 생각하고 길게 엎드려 볼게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상체 들어 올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팔꿈치 끌어 당기면서 등을 쪼여 주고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자, 이 동작을 하실 때. 턱이 들어 올려지면 목하고 승모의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턱 아래에 날개란을 잡고 있다 생각하면서 턱을 가볍게 끌어당기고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동작을 하실 때 아, 나는 너무 허리가 아파요, 목에 힘이 너무 많이 가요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린 초보 동작으로 따라해 주시길 바래요. 자, 그럼 우리 시작해 볼까요? 손끝, 팔끝 멀리 밀어내면서 준비 시작, 업, 끌어 당기고, 제자리, 하나, 업, 당기고, 제자리, 둘, 업, 당기고, 제자리, 셋, 업, 당기고, 제자리, 넷, 업, 조이고, 제자리, 다섯, 업, 조이고, 제자리, 여섯, 쪼이고 제자리 일곱 업 쪼이고 제자리 여덟 두기만 더후 제자리 아홉 마지막 쪼이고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세트 준비. 더 가볍게 끌어당기면서 시작. 업, 쪼이고 제자리 하나. 업, 쪼이고 제자리 둘. 업, 쪼이고 제자리 셋. 업, 쪼이고 제자리 넷. 업, 쪼이고 제자리 다섯. 업, 조이고, 제자리, 여섯. 잘하고 있어요. 조금만 더. 일곱, 업, 조이고, 여덟, 업, 조이고, 그대로, 아홉, 마지막, 조이고, 제자리, 그만. 30초 휴식하고 세 번째 세트 준비합니다. 마지막 세트 준비 시작 업 조이고 하나 올렸다가 조이고 제자리 둘셋넷 여덟, 업, 쪼이고, 아홉, 마지막 쪼이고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세 번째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릎 접어 옆으로 누워 자세 준비. 아래에 있는 손으로 가볍게 갈비뼈를 감싸고 위에 있는 손은 어깨 라인에 맞춰서 조금 앞쪽으로 손을 가져다 줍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몸을 조금 비틀면서 바닥을 밀어 올렸다가 다시 그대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저와 함께 각각 10번씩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세 잡고 준비. 시작. 업. 다운 하나 밀어내고 다운 둘 밀어내고 다운 셋업 다운 넷업 다운 다섯 후 여섯 쪼이고 일곱 밀어내고 여덟 조금만 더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저리 반대쪽 들어가 봅니다. 동일하게 무릎 접어서, 갈비뼈 가볍게 감싸고, 어깨 라인에 손 맞춰 자세 준비. 시작. 업, 다운, 하나, 밀어내고, 다운, 둘, 밀어내고, 다운, 셋, 업, 다운 넷업 다운 다섯 훅 여섯 밀어내고 일곱 밀어내고 여덟 밀어내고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좋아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맞추고 시작 업 다운 하나 밀어내고 다운 둘 밀어내고 셋업 다운 넷업 다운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밀어내고 여덟 밀어내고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반대쪽 준비 시작 업 다운 하나 밀어내고 둘 밀어내고 셋 밀어내고 넷, 밀어내고, 다섯, 밀어내고, 여섯, 조금만 더, 일곱, 업, 여덟, 업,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자, 어떻게 자극이 조금 느껴지시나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마지막 세트 들어갈게요. 마지막 세트 준비 시작, 업 다운 하나 밀어내고, 둘 밀어내고, 셋 밀어내고, 넷 밀어내고, 다섯 밀어내고, 여섯 조금만 더, 일곱, 후. 여덟, 훅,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반대쪽 자, 세 잡고 우리 마지막 세트니까 힘차게 들어가 볼게요. 시작, 밀어내고 하나, 밀어내고 둘, 밀어내고, 셋, 밀어내고, 넷, 밀고, 다섯, 밀어내고, 여섯, 조금만 더, 일곱, 업, 여덟, 업, 아홉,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마지막 동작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두 손은 뒤로 뻗고 다리 넓이는 골반 넓이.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천히 내려갔다가 내쉬는 호흡에 바닥을 밀어내면서 팔꿈치가 다 펴지지 않는 지점까지만 올라와 주세요. 다시 한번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그대로 올라오기. 나는 여기서 조금 더큰 자극을 느끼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시선은 무릎을 바라보고 숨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동일하게 밀어 올리는 동작 저와 함께 총 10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난이도에 맞춰서 자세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어깨 으쓱거리지 않도록 셋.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밀어내고, 아홉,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열. 잘하셨어요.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두 번째 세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팔꿈치 다 펴지 않고, 둘. 셋. 넷. 버티고, 밀어내고, 다섯. 여섯. 일곱. 조금만 더. 여덟. 아홉. 마지막. 그만. 자, 우리 30초 휴식하고 마지막 세트 들어가 볼게요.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버티고, 밀어내고, 둘, 셋, 버티고, 밀어내고, 넷, 다섯, 여섯, 일곱, 조금만 더, 여덟, 아홉, 마지막, 그만. 자, 우리 오늘의 마무리 스트레칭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손 어깨 위로 올려 팔꿈치로 커다란 동그라미 10번 그립니다. 하나, 둘, 셋, 넷. 어깨 가슴 열어 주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번엔 반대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손 앞으로 뻗어서 팔목 잡아당기고 시선은 반대. 허리를 위로 길게 뽑아 올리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 하나, 어깨 늘려주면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머리 위로 만세. 팔꿈치 잡아당기면서 우리 삼도 길게 늘려줍니다. 허리도 길게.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마찬가지. 어깨 가슴 열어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마지막으로는 크게 원을 그려서 등 뒤로 깍지 껴줍니다. 자 깍지가 껴지지 않으시는 분들은 두 주먹을 울끈지고 안쪽으로 밀어내면서 우리 업밴 나온 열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제 잡고 준비 시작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내일은 쉬는 날이니까 내일 푹 쉬시고 우리 복부 운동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빠이!